엑스박스 원에서 Xbox Series X로 데이터 이전하기 위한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두 기기가 동일한 네트워크 연결 상태에서 진행되는 네트워크 전송과 USB 외장 HDD SSD를 이용한 하드드라이브 전송 방식이 있는데 이 영상에선 네트워크 전송 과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두 기기가 동일 네트워크 상에서 연결된 상태일 때 먼저 엑스박스 원에서 설정, 시스템, 백업 및 전송 항목을 차례로 선택해줍니다. 네트워크 전송 선택 후 네트워크 전송 허용을 체크해줍니다. 그 다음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도 동일하게 설정, 시스템, 백업 및 전송 항목 순으로 이동하여 네트워크 전송 선택 후 로컬 본체 항목의 엑스박스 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전송하고자 하는 항목들을 선택하고 선택한 항목 복사 선택. 이후 저장 장치 및 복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